네, 안녕하세요. 이영수입니다. 십일월 십이일 오전, 자, 에이치엘비 어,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어, 추가로 말씀드렸던 이 삼십 분 봉 이 모습을 좀 확인하고 어, 영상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이것 좀 확인을 했습니다. 제가 어제 에이치엘비 삼십 분 봉에서 십삼만 천칠백 원에 대해서 어, 기술적으로 좀 봐야 된다라고 어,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뭐 영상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이의 어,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분 봉 가보겠습니다. 자, 삼십 분 봉에서 어제 말씀 십삼만 천칠백 원 말씀드린 부분, 오늘 십삼만 천팔백 원, 예, 뭐 한호가 정도의 예, 차이가 있긴 했지만 여기를 찍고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가 어제도 분명히 말씀드렸던 내용이 이 종목이 큰 상승, 뭐 오십만 원, 많은 분들이 오십만 원, 백만 원을 외치는데 그 백만 원, 오십만 원, 이백만 원이던 예, 그 가는 순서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이것처럼 어, 이렇게 분봉에서 이렇게 찍고 가고 찍고 가고 또는 저항받고 내려가고 저항받고 내려가고 이러한 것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저도 사실 이 종목에 있어서 뭐 내용만 갖고 그런다 하면 저도 천만 원 간다고 얘기할 수는 있습니다. 어, 근데 그거는 음, 그냥, 그냥 얘기하는 거지 그거는 어떠한 근거가 있는 내용이 없습니다. 어, 저도 어, 좀 확인이 되는 내용을 좀, 어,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런 쪽으로 좀 강조해 드리고 싶고, 또는 그런 내용을, 어, 좀 확인을 하시면서 좀 매매를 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어, 강조하고 또, 예, 강조하고 싶습니다. 또 이렇게 패턴이 또 나옵니다. 제가 조심해야 되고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패턴이 오늘도 나왔죠. 오늘도 분명히 개인 투자자분들이 당할 수밖에 없는 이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어느 정도 장 초반에 이렇게 밀게 되면 잘 보십시오. 이 거래량을 보면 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모습을 본다고 하면 제가 어제 설명을 드려왔던 내용, 자, 여기를 보시면 제가 어제 설명드린 게 뭐였죠? 일단은 빠진다. 왜? 이 중요한 라인대 음봉을 있기 때문에 빠진다. 이러한 제가 설명을 드릴 때 어, 며칠 전에도 그랬어요. 이런 설명 드렸을 때 순간 빼고서 올려요. 그러면 여기에서, 어, 이제 시청자분들은 혼동이 옵니다. 뺐다가 어떻게 빠질 것 같으니까 손절을 치죠. 그럼 또 올려요. 그러면 자, 일 분봉에서 보겠습니다.
빠질 것 같아서 손절을 치니까 어떻게 올라가고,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뭐죠? 자, 손절 치고 올라가니까 여기서 잡고 또 이제 여기, 여기 이렇게 계속 잡는 거예요. 거래량 보세요. 그러면 여기에서 잡았을 때에 또 밀린다. 제가 어제, 어제가 아니라 계속 강조하고 강조한 게, 잡을 것 같으면 그냥 밑에서 잡고 홀딩하라. 좀 기다려 주셔야 된다. 올라가는 거 확인하지 말고 밀릴 때 털리지 않아야 된다. 이게 반복이 되면 단타 치는 사람들의 먹잇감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제가 어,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 이게 나중에 가긴 가는구나 라고 들릴 수 있어요. 저는 그런 뜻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게 갈 것 같아서 나중에 오십일 원 백만 원 갈 것 같아서 매수를 하고자 하시니까 지금 이런 데서 매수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갈 것 같아서 매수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저는 이 종목 자체를 매수하는 거에 있어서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이렇게 흔들리는 것을 어, 좀 이겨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재료에 대해서 확실성이 있는 분들만 뭐 알아서 매수를 하셔라. 저는 이 종목을 매수하는 거에 있어서는 예전부터 예, 부정적으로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 이겨낼 수 있고 이 재료가 확실성 있는 분들은 매수를 어쨌든 하실 거 아니에요. 그럴 땐 이렇게 하시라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더 떨어지더라도 이렇게 하셔야지, 올라갈 거 확인하고 이런 데서 들어가지 말아라. 왜 그러냐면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손실도 커지겠지만 단타꾼의 먹잇감이 되는 거예요, 지금. 예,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제가 저도 단타를 쳤지 않습니까? 쳐보면 너무 쉬워요. 그러니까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만 당하는 거예요. 지금 보면 딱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뭐였죠? 오선을 보라. 일 분봉에서 딴 거 볼 거 없습니다. 오일선만 보면 돼요. 오선. 오일선이 아니라 이제 분봉입니다. 오선만 지키면 가는 거예요, 이거. 계속 이렇게. 그리고 하락하고 뚫을 때 여기에 들어가고, 그리고 밀리면 버리고, 그 다음에 오선 저항받잖아요. 제가 계속 강조하게, 강조하고 강조하는 게 오선이에요, 지금. 이거 또 따라가시는 거예요. 이 패턴 또 나오잖아요, 지금. 이거 하지 마십시오. 정말로 이거 단타 치는 사람들의 이게 진짜 돈을 그냥 공짜로 주는 것밖에 안 돼요. 어, 저는 그것은 일단 아니다라고 어, 말씀을 좀 드려보고, 자, 그리고 삼십 분 봉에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일단은 여기를 뚫지 못하고 다시 저항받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아주 정상적인 모습이에요. 왜? 올라갔다가 예, 이, 이 정도 수익이 나면 당연히 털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차근차근 올라가는지를 예, 확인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단, 어, 아주 흐름은 괜찮다.
어, 그리고 어, 오 분봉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자, 오 분봉에서 제가 말씀드린, 자, 삼십 분봉에서 지집했던 정확하게 말씀드렸죠. 오 분봉에서 어떻게 일 차 저항자리 눌리고 뚫고 올라가죠. 자, 이 모습이 나오면 추가 상승 나온다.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에서 어떻게 양봉으로 뚫어야 된다. 분명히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양봉으로 딱 뚫자마자 어떤 모습? 급등하죠. 그런데 여기에서 어떻게 여기를 뚫고 올라가는 양봉짜리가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다음에 올렸다가 빠지는 모습이에요. 그렇죠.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야기거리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라갈 때, 아, 여기는 이렇게 한꺼번에 뚫었기 때문에 상승이 나와주는 거지만 여기는 뚫지 못했기 때문에 저항받고 빠진다. 그렇죠? 그리고 첫 번째 저항에서 저항받고 눌렸다가 돌파하니까 상승 눌리고 바로 또 어디? 예. 이 자리에 정확하게 지금 지지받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 저는 제 영상이 어떻게 보면 단타 치는 사람들한테 쓰임을 받을 수 있는, 예, 그런 좀 안 좋은 영상이 될 수 있지만 반대로 생각하시면 이러한 모습을 당하지 않는, 그러니까 매수에 있어서 어떻게 이런 데 쫓아가는 게 아니라 겁이 나더라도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밑에서 잡아서 가는, 예, 그런 전략을 세우는 것도 좋은 방법에 좀 쓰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자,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 건물을 지을 때, 예, 벽돌 한 장 한 장 쌓아서 건물을 짓는 것처럼, 그 다음에 벽을 세우더라도 벽돌 한 장 한 장 이렇게 쌓아가면서, 그렇죠. 이걸 벽을 세우는 것처럼 이 벽돌 한 장 한 장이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하나하나 확인을 해 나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확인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조건 올라간다, 그거에만 너무 신경 쓰지 마십시오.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무, 무조건 올라간다라고 하면 어떤 종목이든 안 올라가겠습니까? 차라리, 예, 차라리 거래량 없는 그냥 조용한 종목 들고 계시는 것도 그게 나아요. 수익 보기는. 자, 여기 보시면 일봉상에서도 음, 지금 여기 오 선 지금 저항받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 전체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 분봉 가격대, 일봉, 뭐 이평선 이런 거 다 확인을 하시면 어, 충분히 대응하기가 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올립니다.
자, 삼십 분 봉 보십시오. 어, 일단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에서 왔다 갔다 하죠. 그쵸? 십사만 이천 원. 예, 이 자리에서 또 저항받으려고 하는 모습, 또 올려고, 올리려고 하는 모습, 아주 정상적인 모습입니다. 이러한, 어, 좀 싸움이 좀 있어 줘야지, 어, 이게 뚫을 때 확실하게 시원하게 갈 수 있는, 예, 그런 부분, 또 저항받더라도 다시 밀렸다가 다시 힘을 모아서 올릴 수 있는 그런 부분 십사만 이천 원 보겠습니다. 이 자리, 네. 이 자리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 예, 지금 보시면 일 분봉에서 더 자세하게 볼 수 있죠. 어떤 모습을 보이죠? 이 자리를 근처에 오-, 일단 오지 않았지만 뚫게 되니까 지지가 나오죠. 이렇게 꼬리를 달지만 꼬리는 의미 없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그리고 음봉으로 밀죠. 음봉으로 밀고 빠지죠. 음봉으로 밀면 다시 저항자리가 생깁니다. 이게 저항이 되는 거예요. 지지라인이. 자, 이런 모습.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본다고 하면, 자, 잘 보세요. 추세를 한번 보십시오. 요렇게. 그쵸? 이 중심 라인을 가지고서 보면 이런 식으로 한번, 이런 식으로 한번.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뚫게 되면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 예, 뚫고 안착하는 모습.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러한 자리를 자꾸 두들기면서 돌파가 나와주면 상당히 좋은데, 그렇지 못한다 그러면 바로, 예, 더 빠지는 모습이, 예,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어, 확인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생명과학, 그 다음 파워 다 같이 보겠습니다. 자, 생명과학입니다. 일단 생명과학 일봉상에서 말씀드렸던 자리, 어, 밑에까지 빠지지 않았지만 일단 지지를 잘 받고 있는 모습, 이 박스권 안에서 벗어나지 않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십 선과 오일선 안착한 모습 상당히 안정적이다. 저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런 자리에서 반드시 빨리 상승이 나오지 않으면 이것도 또 문제가 돼요. 근데 잘 보시면, 어, 어떤 느낌이 있냐면, 물론 좀 내용은 다르긴 하지만, 어, 국일제지 느낌이 혹시 안 드십니까? 그래서 이러한 좀 한번 이렇게 잘 가다가 한번 튈 수도 있는 그런 자리에 밀리지 말아야 돼요. 그러기 위해선 제가 국일제지에서도, 어, 사천구백 원에 대한 부분을 강조해 드린 것처럼 지금 이 생명과학도 약간 비슷한 패턴인데 이만 구천 원짜리를 잘 유지해 주면서 횡보해줘도 상당히 괜찮은 모습이 나올 수 있다는 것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네, 이렇게 좀 말씀드려보고, 자, 삼십 분 봉에서 제가 설명드렸던 라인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만 구천칠백 원에 대한 모습을 지지를 받고 올라가지만 삼만 이천이백 원에 대한 부분을 저항을 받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모습을 봤을 때, 자, 일단은 여기에서 아주 이것도 정상적인 그림입니다. 지금 이 상, 자, 상승과 하락의 지금 파동이 순간 이렇게 커졌죠. 예, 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이런 모습이 나와서 좀 그러긴 하지만 아주 괜찮은, 예, 모습이고, 저는 정상적인 아주, 어, 아주 정상적인 모습이다. 이런 식으로 거래량을 좀 모아갈 수 있는, 예, 이런 모습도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일단 거래량이 이렇게 짧은 시간에 터져줬지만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어떻게, 예, 밀린 게 아니라 끌어올리는 모습이었거든요. 일단은. 그래서 지금 이 자리, 이런 자리로 횡보하고 있는 이 모습은 제가 봤을 땐 나쁘지 않다. 지금 오, 자, 오 분봉에서도 상승 이후에 지금 자리를 제대로 잡아주고 있는 모습을 이렇게 또 확인을 할 수 있죠. 이런 자리가 상당히 의미가 있는, 예, 또 자리입니다. 이렇게도 확인을 해 주시면 돼요. 이게 오늘, 오늘 것만 분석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오늘 오 분봉만 가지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이 모습이, 어, 제대로 좀 이어져 주면, 어, 상당히 좀 괜찮다라는 것을 예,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 그 다음에 파워 보겠습니다. 지금 파워도 보시면, 자, 삼십 분봉에서 많이 밀렸죠. 많이 밀렸다가 순간 어떻게, 예, 여기에 뚫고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자, 밀렸다가 여기를 어떻게 양봉, 강한 양봉으로 이 두 줄을 뚫었죠. 그럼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올렸다가 어디 이 라인, 제가 설, 어, 말씀드렸던 이천사백삼십삼 원, 여기는 사십사 원이네요. 아, 사십 원이네요. 이 약간의 뭐 차이가 있긴 하지만 저항받고 빠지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 이 세 종목은 그냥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잘 관리가 되고 있는 건 그러니까 움직임이 정상적인 움직임입니다. 이게, 어, 상하 이 폭이 좀 커서 조금 이렇게 불안해할 수 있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뭐 문제없이, 예, 제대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사실 제가 생각하고 있는 방향성은 어느 정도 있긴 하지만 그 부분에 있어서, 어, 조금 더, 음, 자리만 더 잘 잡아준다고 하면 또, 어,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하지만 이거는, 예, 개인 투자자분들의 어떠한 생각이 갖고 있는지 저는 그게 확실히 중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제가 어제도 설명드린 내용이 뭐였죠? 자, 어제 제가 계좌, 그 구독자분의 계좌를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렸던 게 지금 그러한 분들이 여기에서 수익을 많이 받던 금액을 어떻게 나중에 들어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제가 어제 그 말씀 드린 이유가 뭐겠습니까? 여기에서 지금 만약에 뭐 빠질지 안 빠질지 모르겠지만 이러한 자리에서 뭐 이렇게 끌어올릴지. 그러니까 어 저는 이제 그분의 말씀드린 이유가 아마 이 종목, 이 종목 세력들도 보면 수익을 챙길 거 챙겨가면서 밑에서 다시 잡아먹고 올릴 수 있다. 아니면 살짝 올렸, 이게 여기에서 이제 올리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올리느냐, 아니면 그냥 올렸다가 이렇게 다시 빼느냐, 이걸 봐야 됩니다. 이게 상당히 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그림이 올렸다가 이렇게 쭉 빼버릴지 아니면 뺐다가 이렇게 올릴지 이 모습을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삼십 분 봉에서 설명드리는 이러한 내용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이런 내용을 알면 하나하나 뭐 바로 뭐 몇 개월 뒤에는 어떤 모습이다 그것까지는 알 수 없지만 하나하나 끼워서 맞춰보면 이 퍼즐과, 퍼즐과 같은 예, 그러한 어, 맞춰지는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내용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음, 뚫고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 분봉에서 여기를 뚫고 올라가는지 봐야 돼요. 지금 흐름 좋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 걱정하시는 분들이 뭐냐면 자꾸 높은 가격에서 사서 이렇게 떨어지니까 이런 데서 걱정을 하시는 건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걱정할 내용이 없어요. 일봉상. 일봉상에서도 이렇게 올랐으니까 당연히 이런 변동성이 나와야 되는 건데 이런 데서 잡으시니까 지금 그런 것 뿐입니다. 그러니까 남들은 어, 여기에서 수익 실현하고 밑에서 다시 이런 식으로 수익 또 챙기고 수익 또 챙기고 이런 식으로 지금 예, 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 위에서 잡으신 분들만 어, 좀 어떻게 보면 힘들어하시고 좀 억울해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우회선만 잡지 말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어, 흐름 확인시켜 드리겠고요. 다음 어, 영상에서 이 전체적인 마감 어, 흐름에 대해서 설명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